구독, 좋아요 다가 좋아. 이런 거는 또 다이애나 암살자가 떴으면은 다이애나도 할만하지. Reroll deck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뜰수록 빠르게 가서 빠르게 야무지게 순방할 수 있는 거야. 근데 오늘 느낌이 약간 reroll deck으로 순방하고 베이가로 떨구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? BF 넣어놓자. 인피 정손에 루난네 허리케인 3신기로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인피부터 만듭시다. 예. 요즘 또 총검을 많이 가는 추세인데 그래도 인피가 맞지 않나 싶어요. 저는 인피, 정손, 루난네 허리케인 요런 식으로 가는 게 깔끔하지 않나 싶어요. 총검은 워낙 뭐 피업도 되고 그런 템이라 괜찮은데 딜러 찍어 누르는 게 맞지 않나 싶고 인피 딱 주고. 오케이. 아, 드디어 나오네 킨드가. 어?
내가
좀 킨드 좀 빨리 나왔으면은 구라 안 치고 진짜 이게 영혼 터지면서 공속 좀 살짝 빨라지면서 인피도 있어가지고 피관리 싹 되는데. 음전자. 아, 이러면은 살살 돌립시다. 이런 상황에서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공포의 씨앗을 뿌려주마.
좀 즐겨보실까?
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거든? 차라리 요게 좀 더 낫지 않나 싶기도 하네. 오케이, 카타리나 그래 딜했다. 궁 한 턴만 더. 와, 이거 마오카이 지진박 써가지고 이게 좀 야무졌다. 마오카이 지진박. 어? 지진 써가지고 공속 느리게 하는 거 좀 야무졌네. 유미 좋아.
어디로 갈까?
진수성찬이구나.
티모 그렇지. 어? 유감 됐네?
사고밥이 보인다.
아, 이건 좀 에반데? <laughs> 차라리 이게 아, 이거 여긴 탱이 없잖아 이러면. 42. 야, 근데 이거 다이애나 삼성 뜨면 확 세지거든? 기물들이 다 갖춰줘가지고 다이애나 이성이 뜨면 진짜 확 세집니다. 아, 내 장갑. 이러면 눈안의 허리케인까지 가고 지팡이 먹고 솔라리 각을 볼 걸 그랬나 형들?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 사고밥이 보인다.
이건 내 차지야.
역시 왔구만 과묵이들.
슬슬 마무리하지.
아까 누가 게임 얘기만 하랬는데 게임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게임 얘기를 안 해요. 예. 그냥 뭐 제가 오디오 싸게 하는 그런 거죠 뭐. 예. 내 방에는 채팅이 없나 모르겠구만. 뭐가 필수라는 거는 딱히 없어요. 거결은 필수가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다이애나는 유동적으로 템을 줄 수 있는 좋은 챔프인 것 같아. 거결이 필수는 아닌데 효율이 좋죠. 예. 필수는 아닙니다. 뭐 총검 베이가 마냥 필수는 아닙니다. 인피 거결 정손이라 생각해 아니냐고? 그러니까 누난 네오리킨 대신에 거결 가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빠르게, 예, 누난 만들어주면서 인피 누난 정손으로 이걸로 해서 유감살이 효율이 좋기 때문에 평타로 빠르게 뚜까 패는 그런 느낌으로 갈게요. 파이크 안 찍을게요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야, 근데 안 뜬다. <laughs> 이격을 때려박은 해봤는데 역겹다고? 근데 인피 거결도 효율이 좋긴 하지. 근데 아무리 효율이 좋아봤자 삼성이 안 뜨면은 후뚜리야 맞아야 돼. 인정하시죠? 다이애나 그렇지.
더는 날 거부하지.
싹. 다이애나 그렇지. 탄력 받으면 돼. 나 조합은 다 있어.
이건 내 차지야.
나오고 엄만 딱 치면 돼요. 그렇지.
이젠 정말
끝낼 시간이다.
정손까? 아 뭐야, 정손이 아니구나. 아 뒤집기 하나 더 주지 그냥.
좀 즐겨보실까?
그렇지.
날 거부하지.
일단 이렇게 갑시다. 8렙 때 되거든요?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앨리스가 이게 장막이 있어가지고 장막 효과가 있어서 이거 설마 지냐? 어우! 장막 효과가 있어서 은근 요즘 그게 돼. 파이크를 좀 이쪽에 놔서 혼자 이렇게 싹 긁게 하고 좀 다이애나랑 탈론 쪽을 이쪽으로 변방에 두고 이런 식으로. 나머지 암살자 두면은 요쪽엔 파이크 하나 해서 이쪽 애들 스턴 걸면 싹 쓸어오는 구도로 가고, 개인적으로는 여기서는 저는 암살자가 솔라리 효율이 개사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 지팡이 먹고 갈게요.
눈도 깜짝 안 한다.
오케이! 올라프 잡았다. 잠깐만! 다리우스, 어우! 다리우스 한 방컷 안 났고. 제발! 어우! 와! 세주안이랑 이거 해가지고 다리우스한테 졌네? 역시 가갑이 네, 암살자의 카운터구만요.
지팡이 먹고 장갑 먹고 암살 킨드도 좋은데 일단 갑옷부터 좀 뺍시다. 예. 솔라리는 카타 이성이면 카타 주는 게 제일 좋은데 카타 누가 쓰고 있나? 여기 템 야무지게? 지팡이 2개? 지팡이 3개? 3솔? 이러면은 떡상이다. 예삐! 이러면 솔라리 이거 야무지거든요? 근데 문제는 다른 애들도 2솔라리 이상 들고 있어. 자, 8렙 때 어우! 개처 발렸고. 파자. 업 때리고.
좀 즐겨보실까? 어서 덤벼.
이게 맞지 않나? 암살자가 나밖에 없기 때문에 유미도 언능 이성 떠야 되는데. 그렇지! 3솔라리 받은 유감살 카타 진짜 세거든요? 야무졌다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근데 뺄 게 없는데? 탈론을 빼야 되나? 카타는 빼면 안 돼. 차라리 아칼리를 빼고 차라리 킨드 암살이면은 블루 킨드가 더 낫지, 효율이. 덧발톱 주면서 치명타에 올려주면은 이것도 더 세지거든요? 네, 나쁘지 않아. 질라이언 좋지. 사용원이면 무조건 궁 쓰거든? 질라이언 좋았다. 오케이! 질리언 궁 썼다.
야, 킨드가 잘 싸운다니까. 암살 킨드가 개사기해. 사영혼 받고 봐봐. 이성인데 야무지게 궁쓰죠? 믿기할게요? 구랩은 해봐고 카타 삼성 보는 게 제일 현실적인 것 같아. 안 나오면 말고. 지금 돌려서 두 마리 뜬다면 보장이 없어. 그 다음에 한 방에 안 죽을 피라서 한 번만 좀 짤게. 이게 솔라리 나와가지고 전향이 바뀌었죠? 지크는 탈론 주고 카삼 나오고 3솔이면 이길 것 같은데?
춤을 시작해볼까?
어? 질리언 이성 크다.
피할 수 없구려.
아,
모험은 계속된다.
카타 얄궂다. 카타가 안 나와? 여기 몰빵. 질리언 2궁 가능하냐? 그래서 솔라리 3개 줬거든요? 2궁 쓰라고? 파이크한테 받는 거보다는 아 까비. 이기면 돼. 아 잠깐만. 아 잠깐만, 빙결 때문에 카타리나 죽었고. 지냐? 스웨덴 좀 센데? 아 빙결 뭔데? 오른템 족보고 하지만 보여주나? 총검? 유감살? 총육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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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깰깍! 이거지. 오케이! 몰라 이거! 안 모르쇠. 오히려 아트록스 여기다 나와도 질리언 안전 위치라 이거 궁 두 번 아니야? 질리언 이거 C반전 위치? 다이아 좀 무섭긴 한데? 질리언이 궁 한번 더 써주면은? 개발랐죠? 그냥 3솔라리라서 이거 삼성 솔라리. 삼성 3솔라리 개발랐죠? 두두두두두두두두두 깰까! 자, B13에서부터 시작하는 반란. 먹을 게 없다. 싹. 오케이, 아트가 끌어주고. 질리언 10. 아, 근데 저기 스웨인 위치 너무 좋은데? 아, 역시 오른이 템을 너무 많이 만들어오니까 6위까지. 그래도 야무지게 2등하면서 역시 순방치특기 암살 다이애나 및 삼성 솔라리 까따리나로 메모리. 아, 아쉽네. 근데 저기는 9렙 찍고 오른, 그러니까 9레벨 찍고 value에다 오른까지 있어서 이게 좀 빡셌네요. 예.